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십일 년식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입니다. 일 점 삼 알에스 레이싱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시트 상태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네, 트렁크 적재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시고요. 자, 이제 군데군데 레드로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요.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주행거리 오만 육천칠백사십육 킬로미터 확인되셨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좌측에는 전동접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선 이탈, 오토 스탑, 레이싱 모드, 스노우 모드 배치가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은 여기 간단하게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이 차량 뭐 연비도 괜찮게 나오고요. 천삼백 씨씨 터보이기 때문에 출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뭐 여성분들, 사회초년생분들, 뭐 이제 자, 크지 않은 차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소형 에스유브이 이만한 차는 없습니다. 정말 좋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승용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